왜요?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와, 네. 단축어 특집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연락을 주신, 딱 봐도 너무 똑똑해 보이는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대전에서 회사 생활하고 있는 오영재라고 합니다.
아, 이름부터 영재잖아요.
많이 놀다가 집에 갈 때 집에 가는 걸 굳이 한 맨날 여기 카카오맵 여기 들어가가지고 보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단축어로 집에 갈 수 있는 명령을 보낼 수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 아, 네.
위젯에 그냥 딱 크게 단축어가 돼 있네요.
네, 여기 위젯에 추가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걸 강남역으로 가는 걸 해봤어요.
네. 네.
만약에 차로 가고 싶다. 그래서 차를 누르면 그렇게 해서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떠요, 바로.
아. 아, 교통수단도 나오네요?
규격이 따로 있어요. 차는 카로만 돼야 이게 인식을 하고, 대중교통은 public transit 이런 거에 다 그 웹 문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네. 어, 예. 어, 네.
그래서 걸어서 자전거를 다 이렇게 지정을 한 다음에 메뉴 결과를 그냥 제가 정한 변수로 받고 제가 정한 위도 경도로 열기 하면 되게 간단하게 <laughs> 네,
아. 네. 네. 간단하지 않은데? <laughs> 카카오 맵에 개발자를 위한 그런 지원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카카오맵의 개발자 지원 문서.
보시는 분들이 해보려면 어떻게 해요?
교통수단을 선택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메뉴 누르고 메뉴에서 선택을 눌러요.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떠요. 일 번 메뉴를 눌렀을 때는 뭘 할 것이다, 이 번 메뉴를 눌렀을 때 뭘 할 것이다, 이걸 제가 이제 지정을 해야 되는 거죠.
아, 네네. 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차, 그 다음에 뭐 대중교통 두 개만 해볼게요.
네. 네네네.
대중교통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차일 때는 아까 텍스트가 카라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네. 이 카라는 거는 카카오에서 지정하는 기능을 쓰기 위한 거죠.
그러면 네, 그 다음에 그럼 여기에 텍스트가 있어요.
네네.
그럼 여기서
카라는 텍스트를 내보내라.
네, 그렇죠.
그런 거죠.
텍스트에서
네.
두 개를 대중교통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대중교통일 때는 아, 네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변수로 하나 받아요. 그럼 내가 지정한 변수를 검색하시고,
아. 아, 내가 선, 내가 지정한 것이 변수잖아요.
그쵸, 그죠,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변수니까. 네. 이, 아, 그렇네.
그래서 마지막에 메뉴 결과를 변수로 받아요.
그 변수를, 아, 아, 네.
이거는 이름을 마음대로 정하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이제 편하게 나중에 보기 쉬워야 되니까 라이드 소스라고 할게요.
아, 이건 내가 임의로 지정한 이름.
네, 이건 그냥 마음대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받았어요. 그럼 일단 교통수단을 받은 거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위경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네네. 아, 내가 집으로 가야 될 거면.
위경, 네, 구글맵에 들어가셔서요.
아, 네.
만약에 시집, 뭐 강남역이라고 하면 강남역 이렇게 눌러요. 길게 눌러요.
네네네.
여기 위경도가 뜨거든요.
아, 위경도가 나오네요?
네, 그럼 여기서 눌러 복사를 해요.
아, 네네네. 아, 이건 집이면 한 번만 해주면 되겠네.
그렇죠. 집이면은 한 번만 해두면 텍스트 아까 검색한 걸 붙여 넣어주는데 먼저 위도부터 넣을게요.
네. 네네.
넣어서 이것도 변수로 받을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변수 자주 쓰잖아요.
네.
그럼 이걸 눌러서 즐겨찾기가 지금 이미 추가되어 있는데 즐겨찾기 들어가서 네, 변수를 해서 이거를 latitude니까 lat으로 저장을 할게요.
네네. 아, 즐겨찾기 변수를 해주셨구나. 네. 어, <laughs> 전문적이다.
네, 위도니까
네. 벌써 멘붕 온 분들 많아요, 지금.
이제 경도 또 이제 이거를 변수로 받아야 되잖아요.
네.
변수 설정 이렇게 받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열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네네.
이거는 이것도 그 카카오 맵을 열 건데 카카오 맵을 여는 그 유알엘이 있어요.
네네.
주소가 있어요.
이건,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한 게 아니라 걔네가 지정을 해준 거죠. 이렇게 하라고.
네, 거기서 네, 카카오 맵은 유알엘을 열어야 되니까 유알엘을 검색을 할게요. 유알엘, 유알엘을
네. 아, 유알엘 여는데 거기에 특정 값을 위에 있는 변수에서 불러오는 거구나.
네, 그래서 아까 지정한 위도, 경도, by가 걔네도 지정한 게 대중교통 뭘 탈 거냐, 라이드 소스를 뭘 탈 거냐가 by 뒤로 나오게 해놨어요.
아. 네.
그래서 아까 지정한 위도, 경도, 라이드 소스가 위에 있거든요.
아.
아까 위에 지정한 거 그걸로 이제 <laughs> 네, 해서 이제 유알엘을 지정을 했으니까 유알엘 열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네네네. 아, 좀 알겠어요. 네. <laughs> 아, 네. 네.
이제 유알엘을 다시 검색을 해서 유알엘 열기를 누르면 돼요.
아, 그걸 사파리로 열어주는 기능이네요.
네, 근데 사파리로 열긴 하는데 이 유알엘 자체가 그 앱으로 가는 유알엘이기 때문에
아, 네네. 결과적으로는 사파리에서 앱으로 redirection 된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죠.
아, 네네.
그럼 이걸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맨 처음에 물을 수도 있어요. 어떤 대중교통을 탈 거예요? 라고 했어요.
아, 그 문, 물음문을 만들고.
교통을 네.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보면 이렇게 물어보고,
네, 물어보고 그 물어본 거에 대한 해당하는 텍스트를 지정을 하고, 그 다음 위도 카카오에서 지정한 맵에다가 그 유알엘에다가 위도 네, 변수를 가져와서 넣어주기만 할 거예요.
네. 네, 그 변수를 가져오는구나.
그럼 이제 열기를 누르면 유알엘 열어보죠.
네. 네, 열어보죠. 네, 물어보네요. 대중교통.
대중교통 타고 갈 거예요.
그러면, 어, 열리면서,
열리면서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됐네요. 아, 됐어요.
사당에서 강남을 가는데 뭐 이렇게 가장 빠른 걸로 구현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아, 예. 아, 오, 논리적이다.
네.
<laughs>
<laughs> 네, 한 번만 이런 고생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약간 성취감은 있네, 이거.
네.
코딩 개념이 약간 많이 들어간 느낌이 드는데, 뭐야, 이거 이렇게까지 해야 돼?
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이 요령을 익히면, 아, 저는 이 변수를 쓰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텍스트를 변수로 지정하는 거가 되게 지금 오늘 배움이 되는 것 같은데, 재밌다.
네. <laughs> 네.
재밌어요. 그럼 다른 또 유용한 거 알려주세요.
일단 지금은 사진 관련된 걸 빨간색으로 모아놨는데, 네.
아, 색깔별로, 아, 사진 기능은 빨간색으로 해놓고, 아, 이거 괜찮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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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이제 연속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사진을 여러 개 찍고, 한 세 장, 네 장 찍고, 이거를 지아이에프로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움자를 만들기?
네. 지금 찍은 것도 네 개를 선택을 하고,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어요.
네. 네네.
이걸 선택을 하면 바로 지아이에프를 만들어 주거든요. 저장, 네.
오, 됐다.
이거는 이제 영 점 일 초 단위로 지아이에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금방 만들었네.
네.
네, 움짤 만들기.
네, 여기서 저는 다운받은 거거든요.
네네.
이분의 그 블로그에서 다운받은 건데, 네, 이게 사실 네, 더 엄청난 걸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분이 추가해 주신 거구나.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것들이랑 그 다음에 제가 좀 몇 개 수정한 것들 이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다른 사람이 공유하는 거를 받으려면 어디서 받아야 돼, 보통?
사람들 가장 많이 하는 게 share shortcut 닷 컴이랑 네, 여기 다음에 RoutineHub라고 이것도 그 단축어 사람들이 많이 올리는,
아, share shortcut 닷 com 이런 데 있구나. 아, 네네. 네네네. 아, 이런 데 가면 trending shortcut이 있네요.
네, 요새 사람들 많이 쓰는 건데 이거 굉장한 것들이 많습니다.
아.
사실 개발자 모드를 실제로 구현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선 여기 두 개 추천합니다.
또 만든 것도 좀 보죠.
단순하게 이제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네. 테크 기사 같은 거?
네, 테크 기사를 공유를 눌러서 번역을 바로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어떤 언어로 번역할지 한국어로 번역을 할 거예요.
어. 네. 오.
이렇게 뜹니다. 카카오랑 파파고를 이렇게 바로 두 개 다 연동을 해서 보여줄 수 있게 했는데, 제가 오늘 이 촬영 때문에 <laughs> 번역기들을 너무 많이 이용해서 파파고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 그걸 그 수준을 넘었어요.
네. 아. 아, 그게 몇 건 이렇게 제공하는 게 개인당 한도가 있는 거죠?
네, 개인당 한도, 무료 한도가 있어서 그래서 파파고는 안 나오는 거고,
아, 네네. 매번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 게 편하네요.
네, 뭐 일본어로 번역을 할게요.
네.
네.
아, 그렇네. 지금 어쨌든 파파고는 한도가 잘렸지만 <laughs> 아, 그때그때 두 개가 나오네요.
<laughs> 네, 그래서 바로 이 번역된 결과를 클립보드에 저장하는 것도 구현을 해놨어요.
어.
그래가지고 네, 지금 저장돼 있거든요.
아, 저장돼 있어요, 그럼 지금?
지금 붙여넣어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붙여넣어죠.
아, 그렇네. 나와 있네. 그럼 인터넷에 이거 공유가 돼 있나요?
바이너리 싱크라는 분이 파파고 버전을 올려주셨어요.
아.
저는 이제 거기다가 이게 제 GitHub 아이디이긴 한데 파파고 버전에다가 카카오 버전 두 개를 합친 버전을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아. 네. 네.
근데 이거를 하려면 개인, 개개인마다 개발자 등록을 하셔가지고, 네, 근데 그 부분이 사실 얘가 직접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개인이 그냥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카카오 개발자가 여기 있고,
아, 여기 에이피아이 이런 게 있네요.
네, 여기서 로그인 하시고 여기서 개인 앱 만들기가 있어요.
네. 아, 이렇게 에이피아이 요청이 있구나.
네, 여기서 앱 만들기 누르시고 여기서 방구석 리뷰룸 하고 회사명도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
네. 네. 네네네.
방구석하고 앱 만들기 누르시고,
아, 이렇게 에이피아이 키가 뜬다.
네, 그럼 이거를 해놓은 이 필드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아, 네.
파파고도 연동이 돼 있잖아요. 그럼 두 개를 입력을 해야 돼요.
네네네. 네네네.
client, client secret 아이디 이렇게 있거든요.
네네.
그것도 똑같이
아, 네이버도 이렇게 네이버 개발자 사이트에 네.
여기에 보시면 내 어플리케이션, 네, 똑같습니다.
아, 네, 똑같네요. 어플리케이션 등록은.
네, 여기서 네, 이게 내 어플리케이션 목록이 이게 제 iOS shortcut 만들어놨고 내 어플리케이션, 네, 이 두 개를
아, 이래서 내 아이디로 이제 로그인을 하는 거구나. 아. 아, 특정 내가 만든 프로그램 안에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client secret이 있네, 네이버는.
client secret, 네, 저 두 개를 여기 안에 있는 해당 공간에 넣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어쨌든 공유되어 있는 건데 그 안에도 이걸 넣긴 넣어야 되겠네.
네, 넣-, 넣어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살짝 복잡할 수 있는 점.
아, 그렇네. 점점 레벨이 올라간다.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코딩에 대한 지식이나 프로그래밍적 지식이 있으면 생각보다 베리에이션이 넓어지긴 하네요.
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구현을 할 수 있고요.
네.
사실 내가 개발자가 진짜 저도 개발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개발자가 아닌데 이렇게 개발자 등록을 해서 칭찬, 칭찬인가요?
네네. 생긴 건 개발자예요. 네. <laughs> 칭찬, 칭찬입니다.
<laughs>
자주 하시는 것이 또 뭐가 있죠?
공부를 아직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네네. 공부는 뭐 죽을 때까지 해야죠. 네.
<laughs> 그래서 공부할 때 루틴적으로 하는 게 있어요.
<laughs> 아, 공부할래 루틴?
네, 그래서 클래식을 재생을 하는데 클래식만 재생이라는 단축어가 따로 있거든요.
아, 네네. 아, 이게 단축어 안에서 단축어를 실행하는 거죠?
단, 네, 어떻게 보면 뭐 프로그래밍 함수?
스위프트 플레이그라운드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편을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어쨌든 함수처럼 쓸 수가 있다.
<laughs> 네, 함수처럼 쓸 수도 있는데, 네, 클래식만 재생이 뭐냐면 제가 갖고 있는 클래식 그 플레이리스트를 다 갖고 오는 거예요.
아, 단축어에서 단축어를 호출해서. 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뭐 제가 exam으로 시작하는 그 애플에서 제공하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그잼이라는 앨범이 시중에 있구나.
네, 네, 클래식 플레이리스트를 다 갖고 와서 재생을 하는 것, 네, 네, 그 갖고 온 변수를 재생을 하면 그 클래식만 플레이리스트가 재- 생성이 돼서 재생이 되고요.
아, 재생하는 명령. 네네. 네. 그거를 이제 한번 얘가 돌린 다음에, 네.
네, 돌린 다음에 이게 끝나면 밝기를 낮추고, 밝기를 낮춘 이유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하.
그 다음에 방해금지 모드를 켜야 되고요.
네. 어, 네네네.
여기 또 있으면 집중 타이머를 실행을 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것도 타임 단축어를 또 불러오는 거네.
네, 단축을 또 불러와서 이게 제가 공부할 때 하는 루틴인데, 집중 타이머는 제가 만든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겠죠?
근데 이게
아, 이거는 파이서니스타라고 나오네요.
네, 네, Pythonista 앱에서 제가 만든 스크립트를 실행을 하는 건데, 집중 타이머만 실행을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아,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본인이 직접 만든 시계가,
타임 타이머라고 시중에서 그 있는, 시중에 있는 그 그냥 실제 상품이에요.
네. 예.
보면서 내가 이 정도 공부를 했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건데, 이게 코드거든요.
네. 이야.
이게 밑에가.
네.
<laughs>
<laughs> 야, 이
일단 네, 이걸 설명드리려면 Pythonista가 뭔지를 먼저 아- 네, Pythonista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파이썬 프로그래밍 언어를 스크립트에서 실행을 할 수 있는, 네, 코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파이소니스타가 뭔데? 네. 아, 코딩하는 프로그램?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코딩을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너무 본격적이다.
<laughs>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누르면 오 초만, 오 초 뒤에 네, 끝나면 그래서 네, 띵 나오고 이제 공부 끝, 이제 그 다음에 이걸 실행을 하게끔 해- 해놨거든요.
아, 아, 초 단위로 가는 초시계구나. 어, 야, 이 소리도 띠리릭 나오네?
그럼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아, 공부, 어, 됐고, 어, 아, 음악이 나오면서.
네. 네. 음악이 나오면서 제가 공부할 때 하는 루틴, 이제 타이머가 나왔습니다.
아, 네네.
만약에 제가 십 초만 <laughs> 공부를 한다고 하면 십 초를 눌러요.
네.
십 초가 간 다음에 이게 끝나면 이제 공부 끝 루틴을 실행을 할 거예요.
아, 아, 신기하다. 네, 되면? 어?
음악도 멈추고 밝기도 올리고.
오, 오, 그렇네. 와.
<laughs> 그래서 방해금지 모드를 끄고 밝기를 올리고 그 다음에 재생하고 있는 걸 정지를 하는, 이게 다 공부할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천재시네.
<laughs>
<laughs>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는데, 공부, 번역 기능 같은 걸 이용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텍스트를 조금 듣기도 하면서 번역할 수 있는, 근데 외국어를 멀티로 하고 텍스트도 볼 수 있는.
네, 영어 공부하기로 만들면 영어 공부하기로 해서 공유 시트에서 봐야 되고요.
네. 네. 네.
공유 시트 이용해서 텍스트만 받을 거예요.
아, 네네.
텍스트만 받고, 네, 그럼 텍스트 받는 상태가 됐죠.
텍스트 번역할 거니까.
그럼 여기서 받은 텍스트가 뭔지 감지를 해야 되겠죠.
네네. 네네. 아하.
감지를 하고 단축어 입력을 감지를 할 거예요.
예, 예.
텍스트 번역을 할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텍스트 번역.
네, 감지된 언어에서 어떤 것을, 이걸 일단 지워주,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단축어로 입력된 거를 영어로, 네, 이걸 또 매번 물을 수 있게 바꿀 수 있어요.
네네. 아, 네. 아, 내가 지정한 그 텍스트 할 거니까.
맨 밑에 보시면 매번 묻기가 있어요.
네네. 영어로.
네, 지금 영어로 번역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전 듣고 싶을 때 그럼 말하기로, 네, 그럼 번역된 텍스트를 말하고, 말한 다음에는
네. 네. 텍스트 말하기 기능을 추가해주고. 번역된 텍스트라고 지금 입력이 되네요.
네, 이게 자동으로 사실 매직 이게 요, 네, 여기서 갖고 올 수 있어.
아, 매직 변수 같은 게 있어서?
어떤 거를 말할지. 근데 제, 최종 마지막 단계 번역된 텍스트를 말하기, 이걸 선택을 하면 이제 메모장에 저장을 할 거예요.
아, 아, 네, 네,
메모 생성을 누르시고, 번역된 텍스트는 이제 제가 번역한 텍스트고, 근데 그 다음에 이게 제대로 번역이 됐는지 보고 싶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단축으로 입력된 건 한국어니까 한국어랑 그 다음에 번역된 텍스트 이렇게 두 개가 붙여서 메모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원문이랑 같이 볼 수 있게. 네.
네, 근데 지금 이게 두 개가 딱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럼 결과물도 붙어서 나오죠?
근데 이, 그쵸, 붙어서 나오죠. 이제 그거를 분리를 해줄 건데 그냥 안에서 단순하게 그냥 저는 무식한 <laughs> 방법으로 네, 텍스트를 두 칸 추가를 해서 네, 만들어서 이거를 매직 변수로 클릭을 할게요.
네. 아, 임의의 공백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이 텍스트를 추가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네. 아, 단축어가 나오고 공백이라는 텍스트가 들어가고 또 번역된 게 나오고.
네, 네, 그렇죠.
아, 그러면 번역된 텍스트를 말하고 되겠네요?
네, 이제 한번 해볼게, 해볼게요.
네.
저 세상의 먼바다를 중심으로까지만 해볼게요.
네.
공유 나오네요.
아, 여기 있네요.
네, 네.
네. 누르면
누르면 입력을 감지하고 영어에
Today 식사 시리즈 centered on the distant sea of the world.
어, 나와요. 번역된 게 바로 나오네. 아, 나오네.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네네. 지금 지정한 문장을 통역으로 들려주고 바로 이제 메모장에다가 충분히 영어 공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저장을 할 수 있는, 네, 매번 찾고 싶으면 매번 묻기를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아, 매번 묻기 누르고 그럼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완료를 누르면 네, 독일어로
이번에는 이제 네, 독일어로. 독일어는 모르지만.
네,
Blazing sehr stark.
네, 네, 콩글리시로 발음을 했잖아요.
어, 됐네. 네, 발음이 이게 언어가 섞이면 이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대상 언어도 매번 묻고 얘도 매번 물을 수 있거든요. 언어를 어떤 언어로 할지 그냥 매번 묻기로 하겠습니다.
아, 그럼 매번 묻기로? 매번 묻기로 하면은 어떤 음성 보이스로 얘가 들려줄 것인가?
네, 네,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예를 들어서 영어를 네, 이제 영문 시리 목소리로.
선택을 하고, 그렇죠.
아, 네네.
영어
네, 이렇게 하면은
Blowing very strongly.
아, 아, 드디어 이 콩글리시 시리가 아니고 제대로 된 시리를 들었네.
아, 됐네요. 네. 네.
아, 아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할 수 있다는 공부도 할 겸.
네. 네. 사실 이거 만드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어떤 성취감을 좀 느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똑 부러지는 똑똑한 내용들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또 나도 나가서 해보고 싶은 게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